안녕하십니까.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마스터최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 남은 십이월과 이천이십이 년, 자, 남은 십이월과 이천이십이 년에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 추천주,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무료로 받고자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이요, 남은 십이월과 이천이십이 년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세 종목 지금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마스터최가 엄선한 세 종목이고요. 이제 조만간 세력 매집 끝나고 급등 나올 수 있는 급등주니까요. 여러분들 절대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 큰 수익들 무료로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할 건데요. 오늘 얘기할 종목은 넥스트사이언스입니다. 자, 넥스트사이언스 코스피 종목이고요. 천구백육십이 년에 설립된 회사인데, 어, 천구백구십 년에 그 코스피에 상장이 된 회사죠. 지금 현재는 뭐 골재, 화장품, 발효식품, 바이오 사업 여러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상 지금 넥스트사이언스는 주가 변동이 그 나노젠, 베트남의 백신을 개발하고 있는 나노젠, 나노코박스 이 뉴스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상 넥스트사이언스는 에이치엘비의 관계사이면서 자회사기도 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오늘은 오히려 넥스트사이언스보다 적게 올랐고요. 오늘 대장주 역할을 넥스트사이언스가 하면서 나노코박스 관련주로서 거의 상한가가 나왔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주가가 완전히 차트를 보시면 바닥권에서 상한가가 나온 거기 때문에 이제 반등이 막 시작된 것이다. 자, 여기죠. 이제 바닥권에서 반등이 막 시작됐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주봉상 양봉 하나 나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양봉을 만들어가면서 구월달 신고가인 삼만 육천오백 원 이거를 뚫을 수 있는 모멘텀이 생각, 생겼다는 겁니다. 자, 메모들 하십시오. 삼만 육천오백 원 신고가를 경신할 수 있는 모멘텀이 생겼다. 그 모멘텀이 바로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베트남 긴급승인, 이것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실제로 긴급승인이 될 것이다. 시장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뉴스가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넥스트사이언스 나노코박스 안전성 확인됐다. 안전성이 확인됐기 때문에 이제 나노젠의 나노코박스가 최종적으로 임상 삼 상에 대한 결과가 만장일치로 안전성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베트남 윤리위원회도 이제 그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보건부에서 승인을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특히나 최근에 영국 코로나 확진자 구만 명 사상 최대를 또 기록했기 때문에요. 지금 백신이요, 더 많이 필요해진 상황입니다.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오히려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전 세계적으로 더 늘고 있다는 얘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시장이 코스피 코스닥이 오히려 시장은 안 좋을 수 있고요. 시장 전체는 안 좋을 수 있고요. 있고 코로나 치료제 그리고 백신주들이 다시 한번 여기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이 생겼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동안 죽어있던 코로나 치료제 백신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급등 모멘텀이 생겼기 때문에 여러분들 넥스트사이언스 지금부터 주목해서 보셔야 되시고요. 자, 넥스트사이언스 그러나 이제 혼자 주식하시면은 사실상 멘탈 관리가 안 되실 겁니다. 멘탈 관리 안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마스터 최의 도움을 받으시라고 하시는 거고요. 마스터 최의 도움 받는 방법 간단하죠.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이요, 넥스트사이언스 여의도에서만 돌고 있는, 자, 여의도, 여의도에서만 돌고 있는 정보, 특급 정보 제가 총정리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넥스트사이언스 제가 여러분들 최종 목표까지 리딩 무료로 해드리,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저와 함께 최종 목표가까지 무료 리딩 받으시고요. 여의도 특급 정보도 받으시고, 어, 이천이십이 년에 여러분들한테 큰 수익 알, 안겨줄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세 종목까지 무료로 받아가시라는 거니까요. 전혀 부담들 갖지 마시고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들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어, 마스터최가 책임지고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넥스트사이언스 이제 진짜 정말 중요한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절대 이거 쉽게 넘어가면 안 되는 상황이고요. 마스터최의 이런 여러가지 혜택 절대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이사구이 공사삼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 이 여의도 정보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리딩 받으시고 이천이십이 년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세 종목까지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성공 투자하시고 지금까지 마스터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